우리는 살아가면서 아무리 바쁘고 복잡한 순간을 살아가도 삶에서 마주하는 다양한 아름다움에 마음을 빼앗길 때가 있습니다. 저는 시골 촌놈입니다. 그래서 아직도 63빌딩을 보면 설렙니다. 그리고 한강에 지는 저녁 노을을 KBS 12시에 끝날 때만 봤기 때문에 지금도 이렇게 올림픽대로를 타고 가다가 이 저녁의 노을을 보면 너무 아름답습니다. 감미로운 음악을 들을 때나 정말 맛있는 커피를 마시거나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그 아름다움에 마음을 뺏기고 시선을 빼앗길 때가 있습니다. 저에게도 이런 아름다움이, 독보적인 아름다움이 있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큰 저의 아름다움은 바로 제 아내였습니다. 과거형이죠. 지금은 그 아름다움의 우선순위가 조금 바뀌었는데요. 퇴근하면 저를 부르는 이 아름다움이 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참 저를 설레게 해주는데 들어가면 제 목을 부둥켜 안고 아빠라고 해주면서 아무 어떤 조건이나 이유 없이 저를 사랑해주는 첫째 딸이 있습니다. 언젠가 순식간에 뒤집힐 순서이지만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물어봤을 때 아빠가 좋아 그러면은 단 한 번도 이기며 살아본 적 없는 저에게 말로는 다 할 수 없는 승리를 또 경험을 하게 해줍니다. 물론 순식간에 바뀝니다. 네. 얼마 전 둘째 딸을 출산을 했는데요. 이 아름다움이 더 크게 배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몇십 배는 더 힘듭니다. 네, 웃으셔도 됩니다. 네. 그래도 이 아름다움이 저를 부를 때 저는 참 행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아름다움이라는 것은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을 부르고 초대하고 끌고 가는 자리가 있습니다. 이 아름다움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일상에서 우리가 발견하는 것들도 있고요. 어떤 도덕적인 영역이나 관계의 영역이나 물질적인 존재나 또는 시간이 지났음에도 우리가 추억해 보는 것도 아름다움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도 아름다움에 대해 이야기하는데 대부분 이 외적인 부분을 통해 이야기를 많이 하죠. 당장 강남이나 압구정역을 가면 저는 고개를 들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런지 아시죠? 벽에 붙어있는 광고를 보면은 저는 큰일 난 사람입니다. 그 아름다움에 저를 비교해보면 답이 없는 얼굴입니다. 동의가 안 되시든 되든 사실이기 때문에. 그리고 가끔 우리 성도님들 그런 경험 있으실지 모르겠는데 핸드폰 사진을 찍어주려고 했다가 깜짝 놀랄 때가 있으시죠? 없으십니까? 저는 깜짝 놀랍니다. 제 얼굴이 나올 때 셀카가 이렇게 되어 있을 때 깜짝 놀랍니다. 아침에 거울을 볼 때마다 소망이 없음을 발견합니다. 네. 웃으시는 분들은 동의가 되시는 것 같습니다.
세상은 외모나 외적인 조건을 가지고 아름다움을 평가하고 외부, 우리 밖에 있는 기준을 가지고 우리에게 아름다움을 제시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문제는 거기에 우리가 끌려가거나 또는 따라갈 때가 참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성경에서 말하는 아름다움은 세상이 말하는 아름다움과는 아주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초대하여서 불러가는 자리의 그 끝도 너무나 큰 차이가 있습니다. 다윗이 오늘 본문을 이렇게 기록하고 고백하고 있는데요. 다윗은 그럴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최악의 상황에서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고백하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이 본문 27편 1절부터 3절 말씀을 보시면 다윗을 향한 원수들의 다양한 공격과 위협에 자신의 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는 어려운 상황 중에 하나님 앞에 요청했던 것이 이 문제를 해결해주고 이 문제에서 벗어날 수 있게 해달라고 요청하는 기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읽은 것처럼 4절부터 6절 말씀에 하나님의 임재를, 그 아름다우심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평생 여호와의 집에 살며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보고 성전에서 주님을 보는 것이 소원이다라고 고백하는데, 다윗이 말하는 이 아름다움은 어떤 성전의 외적인 아름다움이나 세상의 아름다움이 아니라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합니다. 그분의 영광과 그분의 성품 자체를 아름다움이다라고 표현하면서 그 자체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고난의 날에 자신을 숨겨주시고 반석 위에 올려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참된 안식과 위로를 경험한 이 다윗은 자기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하나님의 임재에 마음이 사로잡혀서 그 황홀감과 그 압도되는 것과 그 깊은 갈망을 만족시켜주는 것을 자신의 상황과 환경과는 상관없이 간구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고백을 통해서 가장 근원적이고 궁극적인 아름다움이 우리는 성경적으로 하나님께 있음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우리는 이 사실을 놓치고 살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의 간구를 돌아보면 문제의 해결이나 소원 성취나 때로는 세상이 말하는 소유나 수치로 우리를 평가하고 왜 가지지 못했는지 비교하기도 하고, 우리의 외모가 아름다워지고 우리가 뭔가 그럴싸해 보이는 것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길 때가 참 많음을 발견합니다. 다윗은 이런 이 상황 가운데서도 한 가지 갈망, 자신의 상황보다 하나님의 임재를 요청하고 있는데요. 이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성도로서 참 추구해야 될 가장 복되고 귀한 아름다움은 바로 하나님의 임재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이기도 한데요.
우리가 평소에 느끼는 많은 아름다움, 자녀의 아름다움, 어떤 꽃이 아름답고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이 아름답다라고 하는 이 아름다움이라는 개념은 모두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반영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 좋았다라고 하는 피조세계와 보시기 심히 좋았다라고 하는 우리 자체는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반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없이는 아름다움을 감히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문제는 세상은 아름다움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이 요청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집에 살고자 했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인격적인 임재를 계속해서 요청하고 삶의 가장 중심에 놓고 살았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세상은 이 아름다움을 쾌락을 만족시키는 도구나 여러 가지 좋은 것, 선한 것 중에 하나 정도로 여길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윗의 고백과 같이 우리가 특별히 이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경험할 수 있는 이 은혜의 자리, 예배를 우리는 정말 사모하고 있는지, 그리고 뿐만 아니라 우리 일상에서 마주하고 있는 다양한 아름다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과 연결되고 있는지를 돌아보셔야 됩니다. 제가 시니어 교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희 권사님들, 집사님들이 제일 좋아하는 칭찬이 뭔지 아십니까? 소녀 같아요 라고 칭찬하면 너무 좋아하십니다. 입 바른 소리가 아니라 진짜 소녀 같아서 저는 그렇게 칭찬을 해드립니다. 우리 들으시는 권사님, 집사님들은 여러 가지 반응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제 어깨를 툭 치면서 아이, 그런 말 하지 마요, 부끄럽게 라고 하십니다. 여전히 소녀의 감성을 가지고 계시기도 하는데 그냥 그 존재 자체, 살아왔던 그 생이 담겨있는 그 모든 풍기는 게 그저 제 눈에는 아름다워 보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 피조세계에 대해서 세상이 바라보는 눈과 다른 시선으로 본질적인 걸 바라보며 그 자체가 얼마나 아름다운 것인지를 또 깨닫는 은혜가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이 짧은 시간 안에 다 설명할 수는 없지만 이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통해서 우리는 성삼위의 하나님의 이 신비와 완전한 아름다움을 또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제하고 관계하고 공동체를 이룬다라는 것은 진화론적으로는 절대 맞는 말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생존에 불리합니다. 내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내가 중요하지 공동체가 중요하거나, 물론 공동체가 대표하여서 힘을 발휘하면 물론 중요할 수 있죠. 하지만 본질적으로 살펴보면 교제와 관계와 공동체라는 것은 아름다움과 같이 삼위일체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하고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삼위로 완전한 조화와 사랑과 끊임없는 교제와 서로 영화롭게 하시는 이 내적 교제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성도에게 열어주시면서 그 자리에 우리가 참여할 수 있도록 예배를 통해서 또 다양한 성도의 교제를 통해서 우리에게 열어주셨습니다. 이 완벽한 사랑과 관계의 조화가 하나님 안에 있고 그 안에는 어떠한 다툼이나 단절이 없이 완전한 친밀감과 거룩한 아름다움만이 넘쳐날 뿐이고 우리 주님은 그 자리로 우리를 부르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런 삼위 하나님의 임재와 성품이 피조세계에 반영되었을 뿐만 아니라 다윗은 이 은혜를 알았기 때문에 계속해서 그는 여러 고백을 통해 자신을 주 앞에서 쫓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시기를 간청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런 아름다움의 우리를 향해서도 하나님은 은혜를 주셔서 들어가도록 길을 열어주셨는데요. 요한복음 10장 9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우리 예수님이 자신을 문으로 소개하시면서 그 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아름다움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정점의 이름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구약시대의 다윗은 성막과 성전을 통하여서 여러 차례의 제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그 아름다움을 경험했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그 아름다우심과 그 영광과 은혜를 사람들의 눈에 보이도록 계시하셨고 그 증거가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여전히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의 공생애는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겉모습의 아름다운 거리가 있죠. 이사야 53장 2절 말씀을 보시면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역설적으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이 사랑, 십자가의 자리는 우리에게 최고의 아름다움을 선사해 줍니다. 겉으로 보면 모든 것이 죽는 자리이고 저주받을 자리이고 절망과 낭만과 끝나는 자리인데 그 자리에서 죽음을 이기시고 우리에게 최고의 아름다움, 곧 구원, 생명을 전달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성도는 사제를 통하거나 어떤 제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을 통하여서 누구든지 어느 순간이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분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열렸습니다.
저희 딸이 첫째가 이제 33개월 정도 됐는데요. 토요일 밤에 물어봅니다. 내일 교회 가고 싶어? 아니. 아빠는? 아빠도 <laughs> 라고 이야기할 때가 간혹 있습니다. 그러면 제 아내가 아유 라고 하며 그러면서 이제 제 스스로 되뇌입니다. 아, 나 목사지 라고. 넌 목사 딸이야 뭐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 여러분, 우리는 예배의 자리를 얼마나 사모하십니까? 52주라는 똑같은 기회가 우리에게 펼쳐졌는데, 여러분, 우리는 52주의 공식적인 예배의 자리에서 얼마나 우리 주님의 임재를 풍성히 경험하고 그 아름다우심을 바라보고 누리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1년이 8760시간 정도입니다. 52주라면 2시간씩 하면 약 104시간 정도입니다. 104시간에 큐티도 하고 새벽 예배도 나오고 말씀 사경회도 하고 기도도 하고 기타 등등의 시간을 포함하면 1년 8760시간 중에 공식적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고 나아가는 시간이 얼마나 될까요? 그런데 그 시간 안에 질적으로 우리는 얼마나 주님의 임재와 은혜를 누리고 있는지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아름다우심, 그분의 임재와 우리가 참 사모하고 소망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살펴보았는데요. 이 말씀을 통하여서 네 가지를 권면드립니다. 첫 번째는 세상이 말하는 피상적인 아름다움의 유혹을 분별하고 거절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외모나 우리의 물질이나 우리가 소유한 것으로 평가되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세상의 문화와 그들이 제시하는 기준에 우리를 끼워 맞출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존재 자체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상관없는 것으로 우리를 자꾸 채우려고 하고 누군가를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본질적인 이 하나님의 은혜와 그 아름다우심으로 우리를 바라보고 우리를 채우시기를 권면합니다. 두 번째는 동시에 우리의 간구를 점검하시기를 권면합니다. 다윗은 자신이 참 정말 최악의 형편과 상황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아름다우심만을, 그분의 임재만을 구하였습니다. 물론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간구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도 중요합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아뢰 것을 가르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보다도 우리가 정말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기를 원하는지, 인격적으로 주님과의 깊은 교제를 원하는지, 인격적으로 주님과의 그 깊은 만남의 자리에서 우리는 정말 주의 그 아름다우심을 경험하고 살아가는지, 특별히 매주의 예배와 우리 일상 가운데 이 은혜를 누리시기를 권면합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은 여전히 피조세계를 다스리고 통치하시며 임재의 아름다움께 여러 아름다움을 통해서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성도의 교제와 지체들과의 관계와 공동체에서 누리는 여러 은혜들뿐만 아니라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또 여러 방식을 통하여서 순간순간 우리를 그 자리로 초대하고 부르십니다.
그 부르심에 우리가 믿음으로 응답하고 또 그 은혜를 누리시기를 소망하고 또 권면합니다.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아직 이 아름다움을 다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문으로 치면 이 문지방의 바깥편에 서 있는 상태입니다. 완전하고 궁극적인 아름다움이 이 문지방 안에서 조금씩 조금씩 빗줄기처럼 새어나오는데, 예수님이 그 문을 열어놓으시고 우리를 이제 그 문지방을 넘기 직전까지 초대하셔서 우리 인생을 다루어 가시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궁극적으로 우리는 반드시 그 문 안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고, 예수님이 열어주신 이 문은 누구도 닫을 자가 없으며 그 문 안에 우리가 들어갔을 때 비로소 이 삼위 하나님의 교제를 우리가 감히 정말 다 담을 수도 없고 다 알 수도 없지만, 그때는 우리가 궁극적으로 그 아름다움의 하나가 되고 그분의 은혜를 누리는 삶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그 아름다움을 풍성히 누리고 문지방에 서 있지만 잔치에 들어갈 날을 고대하며 참 아름다움의 만족을 풍성히 누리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